한국 가요계 한가운데에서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새겨내는 파동은 단순한 인기의 차원을 넘어선 지 오래다. 한 사람의 가수가 전국을 흔드는 티케팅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음원 시장과 방송 시장은 물론이고 온라인 플랫폼 전체의 흐름을 재편하게 만드는 이러한 현상은 한국 대중문화 역사에서도 흔치 않은 이례적인 장면으로 기록될 조짐을 보이고 있다. 올해 전국 투어의 중간 지점을 지나며 서울 공연 마지막 회차가 티빙을 통해 생중계되자 일각에서는 혹시 이 생중계가 향후 티케팅 열기를 식히는 부정적 요인이 되지는 않을지 우려의 시선이 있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다. 생중계 직후 치러진 고척 스카이돔 티케팅은 오히려 더 치열해졌고 초고속 매진이라는 기록을 갱신하며 언론들조차 연신 역대급 티켓 파워라는 표현을 써야 할 정도였다. 대중은 이미 임영웅 콘서트의 가치가 단순히 한번 보면 끝나는 공연이 아님을 알고 있었고, 그가 무대에서 팬들과 즉흥적으로 주고받는 소통, 매회 달라지는 세트리스트, 공연 당일 팬들이 던지는 신청곡으로 만들어지는 유일무이한 구조를 이해하고 있었다. 관객이 공연을 완성시키는 방식, 그리고 임영웅이 무대에서 다시 팬들에게 노래를 요청하며 공연이 예측 불가능하게 흘러가는 상황은 국내 콘서트 시스템에서 거의 볼 수 없는 독보적 장면이다. 생중계를 보았음에도 다음 공연을 또 보러 가고 싶어지는 이유, 인천을 본 사람이 대구를 보고 또 서울을 보며 매번 완전히 다른 공연이었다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현상을 한국 공연 산업의 패러다임 전환으로 분석한다. 공연음악학 연구자 김도현 교수는 대다수 가수들의 콘서트는 철저히 정해진 각본에 따라 움직인다. 그러나 임영웅의 공연은 라이브 공연의 원형을 보여준다. 관객과의 상호작용, 예측 불가능한 흐름, 즉흥성과 감정의 교차가 공연 자체의 브랜딩이 되었다. 이런 구조에서는 생중계가 티케팅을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팬덤을 확장시키는 기능으로 작동한다고 설명했다. 실제로 티빙 생중계는 영웅시대 팬들 중 현장에서 공연을 보지 못한 이들에게 일렬체감을 선사했고, 생중계 당일 티빙 서버는 트래픽 급증으로 과부하 경고를 여러 차례 띄웠다. 플랫폼 역시 대박을 터뜨리며 향후 아이돌 중심의 생중계 제작 시장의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했다. 이처럼 서울 공연 생중계 이후 치러진 고척 티케팅이 피케팅으로 번졌다는 사실은 이러한 분석을 뒷받침하는 실증적 사례였다.
팬들의 반응은 더 극적이었다. 여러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생중계를 봤더니 더 가고 싶어졌다. 라이브 감동이 그대로 전달돼서 다음 공연은 무조건 잡아야 한다. 공연을 본 사람도 또 티켓팅하는 유일한 가수 등의 댓글이 폭주했다. 중장년층 팬이 다수임에도 티켓팅 경쟁률은 이십 대 아이돌 수준을 뛰어넘는 기이한 현상을 연출했다. 임영웅의 공연은 이미 단순한 콘서트가 아니라 팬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며 함께 응원하고 응원봉과 카드뉴스를 준비하며 하루를 설계하는 거대한 문화 현상으로 자리잡았다. 이런 상황에서 이번 주 부산 공연 티켓팅은 또 한 번의 폭풍을 예고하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에는 꼭 성공해야 한다. 지난번 고척은 일 초 컷이었다. 본진 부산은 난이도 최상급이라는 말이 돌고 있으며 예매 대기 시간 동안 혈압약을 챙긴다는 우스갯소리까지 나오고 있다. 전문가들 역시 이번 부산 티켓팅은 서울, 고척 이상으로 치열할 것으로 전망한다. 팬덤 분석가 최민석 연구원은 이미 생중계 우려는 기우였다는 것이 증명됐다. 임영웅의 공연은 회차마다 다른 공연이기 때문에 팬들은 이미 봤으니 충분하다는 개념이 없다. 이번 부산도 피케팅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취소표 역시 거의 기대하기 어렵다고 분석했다. 실제로 이전 광주, 대전의 취소표는 거의 나오지 않았다. 한편 임영웅의 온라인 지표는 더욱 폭발적으로 상승하고 있다. 최근 그의 유튜브 채널 영상 누적 조회수가 삼십일억 뷰를 돌파했다는 소식은 가요계를 다시 흔들었다. 무명 시절부터 꾸준히 유튜브를 운영해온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가장 중시하는 가수로 유명하다. 탑세 중에서 데뷔 초부터 직접 유튜브 채널을 운영한 이는 임영웅이 유일하다. 이는 단순한 활동 기록이 아니라 팬덤과의 정서적 유대를 형성하는 상징적 도구였다. 팬들의 댓글에 반응하고 일상 영상을 남기고 음악 영상을 꾸준히 올리는 방식은 팬덤을 단단히 묶어냈다. 그래서 현재 구독자 백칠십오만 명을 넘긴 그의 채널이 삼십일억 조회수를 기록한 것은 일종의 상징적 성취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삼십일억 뷰는 팬들의 손끝이 만든 기록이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퍼져 있다. 또한 멜론 누적 스트리밍 백이십구억 회라는 경이적인 숫자는 솔로 가수 일 위라는 역사적 타이틀을 안겨주었다. 비티에스와의 차이는 약 오억 회 정도인데 문제는 이 갭을 따라잡는 속도가 상상을 초월한다는 점이다. 정규 앨범 발매 이후 하루 평균 육백만에서 칠백만 스트리밍이 꾸준히 발생하면서 최근에는 일억 회 증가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약 십오 일로 단축됐다.
이 추세가 유지되면 길어도 삼 개월 내에 비티에스를 제치고 멜론 누적 스트리밍 전체 일 위에 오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는 솔로 가수가 세운 기록으로는 전무후무한 수준이며 가요계 전문가들은 한국 음원 시장에서 다시는 보기 힘든 기록 탄생이 임박했다고 평가한다. 팬들의 반응은 이미 축제 분위기다. 에스엔에스에는 영웅시대가 또 하나의 역사를 쓴다. 백이십팔억, 백이십구억 넘어가는 그래프가 너무 빨라서 무섭다. 다음 목표는 비티에스 추월 등 열광적인 메시지가 이어지는가 하면 일부 팬들은 스트리밍 인증을 표처럼 제작해 서로 격려하는 응원식 스트리밍 문화까지 만들어냈다. 멜론 내에서 아티스트 기반의 장기적 스트리밍 유지 구조가 이토록 강하게 이어지는 사례는 흔치 않다. 업계에서는 임영웅의 팬덤은 음원 시장을 소비하는 방식 자체를 새롭게 정의했다고 분석한다. 이런 가운데 엠엠에이 이천이십오 시상식 역시 팬들의 관심을 촉발시키고 있다. 이 시상식은 음원 사이트 멜론이 주최하는 행사로 음원 성적 비중이 육십 퍼센트를 차지해 업계에서 가장 신뢰도 높은 시상식으로 꼽힌다. 탑십 투표는 이미 이 위로 확정됐고 올해의 아티스트 부문에서는 현재 이 위를 달리고 있다. 올해 임영웅은 여러 부문의 후보로 올랐다. 반면 올해 앨범과 밀리언 탑십 부문에서는 일 위에 올라있다. 또 베스트 솔로 남자 부문에서는 지드래곤이 앞서고 있지만 투표 반영률이 이십 퍼센트에 불과해 역전 가능성도 충분하다는 평가가 나온다. 심사위원 평가와 음원 점수가 워낙 강력하기 때문에 최종 시상식에서 임영웅이 어떤 성적을 거둘지는 쉽게 예측할 수 없다. 시상식 라인업에는 스케줄 문제로 참석하지 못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관심은 여전히 뜨겁다. 전문가들은 출연 여부와 관계없이 음원 성적만으로 흔들리지 않는 영향력을 갖춘 가수는 극히 드물다고 말하며 임영웅의 음원, 팬덤 파워가 이미 시상식과 무관하게 독자적 영역을 구축했다고 분석한다. 해외 중계까지 예정된 엠엠에이 시상식은 멜론과 웨이브를 통해 국내 생중계되며 일본, 독일에서도 송출된다. 이는 시상식의 글로벌화를 노리는 멜론의 전략으로 한국 대중음악의 해외 확산 흐름과도 맞물려 상징적 의미가 큰 이벤트다. 이러한 국제적 생중계 환경 속에서 임영웅의 성적은 국내를 넘어 K뮤직 전체의 영향력을 대표하는 지표가 된다. 팬들은 이미 투표 독려 게시물을 제작하며 십구 일까지 이어지는 투표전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커뮤니티에서는 최종 집계는 음원이 육십 퍼센트라서 아직 아무것도 끝난 게 아니다. 투표는 팬의 기본 예의다. 투표, 스트리밍, 홍보 삼박자로 가자 등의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다.
아이돌 팬덤에서도 보기 힘든 전투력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다. 이 같은 팬덤의 조직력은 국내 대중음악계에서 전례가 적으며 문화사회학자들은 이를 한국형 성인 팬덤 구조의 정교화라고 정의한다. 임영웅의 전국 투어는 이제 절반을 향해 가고 있지만 그의 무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팬들과 호흡하며 공연이 매번 달라지는 구조, 생중계에도 흔들리지 않는 티켓 파워, 음원 시장을 재편하고 있는 스트리밍 기록, 그리고 엠엠에이를 비롯한 각종 시상식에서의 존재감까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보여주는 현상은 한 명의 스타를 넘어 한국 대중문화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하나의 거대한 흐름으로 확장되고 있다. 부산 공연 티케팅이 목전에 다가온 지금 팬들은 또 한 번의 기적을 기대한다. 누군가는 티케팅은 전쟁이지만 영웅을 위해 오늘도 달린다고 말한다. 이번엔 꼭 현장에서 보고 싶다고 다짐한다. 누군가는 생중계 보고 울었다. 그리고 누군가는 팬들과 함께 만드는 공연이니까 우리도 이 공연의 일부라고 이야기한다. 임영웅은 이미 특정 장르나 세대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계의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의 사실로 귀결된다. 그의 기록은 팬덤이 함께 쓰고 있고 그의 무대는 관객과 함께 만들어지고 있으며 그의 여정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다. 부산 공연 티케팅이 또 하나의 전설을 만들어낼지, 엠엠에이 시상식에서 새로운 이름이 새겨질지, 그리고 멜론 스트리밍에서 역사적 순위가 바뀌는 순간이 언제 찾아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른다. 지금 한국 대중음악의 중심에는 임영웅이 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의 음악과 무대, 그리고 팬들의 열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기록과 이야기를 써 내려갈 것이다. 그리고 그 여정의 다음 장을 열기 위한 첫 관문이 바로 이번 주 목요일 부산 공연 티케팅이다. 팬들은 긴장과 설렘 속에 각자의 자리에서 손끝을 준비하고 있다. 또 한 번의 피케팅, 또 한 번의 역사가 눈앞에 다가왔다.